남자를 잡을 땐 다음부터는 인물 보지 말고, 아시겠어요? 언변 보지 말고. 사기꾼이 어떻습니까? 첫째, 인물이 괜찮아요, 안 괜찮아요? 말 잘해요, 안 해요? 옷 잘 입어요, 안 입어요? 예의 발라요, 안 발라요? 이렇게 뭐 커피숍에 가면 돈 같은 거 내고 씀씀이가 짜요, 해퍼요? 그러니까 소위 서비스가 좋죠. 차 타고 다니는 건 좋은 차 타고 다녀요, 나쁜 차 타고 다녀요? 사무실 가보면 잘 꾸며놨어요, 안 꾸며놨어요? 자, 이러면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래야 사기가 쳐지는 거예요. 제 말 이해하셨어요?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딱 보면 내 보기에 어떻게 이런 남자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면 사기를 안 당하는데, 이게 웬 떡이고 이러다가 사기 당하는 거예요. 쥐가 매일 쓰레기장 뒤지다가 접시에 자기 맛있는 음식이 딱 담겨 있으면 내 보기에 무슨 접시 음식이고 이러고 외면하고 갔으면 죽을 일이 없는데 나도 이럴 때가 있네 하고 탁 먹으면 죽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, 어리석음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을 갖고 있으면 이렇게 이제 화를 자초하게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교훈을 삼으면 이런 두 번의 결혼 실패로, 뭐 실패라고 할 거 없어요. 이렇게 연습 삼아 두 번 해보고 다음에는 이제 조금 정신 차려서 좀 잘하면 되지. 뭐 그리고 두 번 해봤으면, 한 번도 안 한 혼자 사는 사람들인데 두 번 해봤으면 혼자 살아도 괜찮고, 또 아직은 50인데 남자가 필요하면 결혼해도 되고.
같이 안 살고 헤어질 때는 이렇게 인사하세요.
그동안 감사합니다. 나한테 많은 걸 깨우쳐줘서 고맙습니다. 이렇게 인사하고 헤어져야 내 인생이 행복해요. 왜 그럴까? 첫째 남자도 잘못 만나, 두 번째 만나도 잘못 만나. 그러면 내 인생이 초라해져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첫 번째 남자도 괜찮고 두 번째 남자도 괜찮았어. 내가 성격이 좀 까다로워서 그렇지. 그렇게 생각하면 나도 괜찮은 여자야, 안 괜찮은 여자? 괜찮은 여자. 자기 두 번 그거 뭐 가도 자기 아무 문제 없어. 괜찮은 여자야. 직장도 있겠다. 남자를 둘이나, 한 번도 못 만나본 사람도 있는데 둘이나 만나봤겠다. 앞으로 이 두 번의 경험 때문에 세 번째는 아주 잘 골릴 수도 있겠다. 그것도 또 뭐 마음에 안 들면 그까지 연습. 네 번째, 웃을 수 있겠어요? 두 번 결혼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있어요. 자학할 필요가 없어요. 사주팔자 타령하지 말고 행복할 권리가 있다. 연습 삼아 했다. 이렇게. 64살이 되도록 한 번도 안 한, 나도 아직 희망을 갖고 있는데 뭐 50에 벌써 그렇게 기가 죽어 그래요. 알았죠?